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려시대의 신비한 이야기 중 하나인 백제의 망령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역사 속에서 백제의 망령이 고려 사람들을 괴롭혔다는 소문, 여러분은 들어보신 적 있나요? 백제의 멸망과 망령의 등장. 먼저 백제의 멸망에 대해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백제는 삼국시대의 강국 중 하나였지만 결국 660년에 신라와 당나라 연합군에게 패배하여 멸망하고 맙니다. 백제의 왕과 귀족들은 포로가 되거나 목숨을 잃었고 많은 백제 사람들이 고향을 떠나야 했죠. 이처럼 처절한 패망의 역사 속에서 백제 사람들의 한과 원망은 깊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려 건국 이후의 소문. 고려가 건국된 이후 한 가지 기묘한 소문이 퍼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백제의 망령이 나타나 사람들을 괴롭힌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백제의 왕과 귀족들의 영혼이 한을 품고 이승을 떠돌며 자신들을 멸망시킨 신라와 당나라, 그리고 새롭게 등장한 고려를 저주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소문은 당시 사람들에게 큰 두려움을 안겨주었습니다. 밤이 되면 백제의 망령이 나타나 사람들을 공포에 몰아넣고 농작물을 망치거나 심지어는 사람들을 해친다는 이야기까지 돌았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특히 백제의 옛 땅에서 많이 전해졌는데요. 백제의 유령들이 자신들의 고향을 떠나지 못하고 떠도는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망령의 복수 이야기. 가장 유명한 이야기 중 하나는 백제의 마지막 왕인 의자왕의 유령이 나타났다는 소문입니다. 의자왕은 나라를 잃고 많은 고통을 겪으며 생을 마감했는데 그의 영혼이 편히 쉬지 못하고 돌아다니며 복수를 꿈꾼다는 것입니다. 의자왕의 유령은 자신을 배신한 신라와 자신을 멸망시킨 당나라, 그리고 이를 지켜보며 새로운 나라를 세운 고려에게 복수하려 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백제의 망령과 고려 사람들. 고려시대의 사람들은 이 망령 이야기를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일부 사람들은 실제로 두려움에 떨며 백제의 망령을 피해 다니기도 했습니다. 밤이 되면 문을 꼭 닫고 망령이 나타나지 않기를 기도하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반면 이 이야기를 단순한 소문이나 미신으로 치부하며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백제의 망령 이야기가 그 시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는 점입니다. 망령 이야기는 당시 사회의 두려움과 불안을 반영한 것일 수도 있고 혹은 패망한 왕국의 유령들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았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이야기였을 것입니다. 오늘은 고려시대의 신비로운 이야기, 백제의 망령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이야기가 단순한 미신일까요? 아니면 그 시대 사람들의 진짜 두려움이 반영된 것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